안녕하세요. 자, 오늘 형소법 문제는요, 한 친구가 소송사기죄 좀 해달라고 한 친구가 있어서 15년 순경 3차 시험에 나왔던 소송사기죄 문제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자, 1번에 부동산 가압류 결정을 받아서 부동산에 관한 가압류 집행까지 마친 자가 그 가압류를 해제하면, 당연히 가압류가 없어지면 어떤 도움이 있어요? 가압류 부담 없이 부동산을 소유하는 이익을 얻게 되죠. 그럼 매도하기도 편해지겠죠. 이것도 충분히 이익이 사기죄에서 말하는 재산적 처분행위에 해당되고 이익도 되고, 그래서 해제하는 것이 처분행위에 해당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도 이익이 되니까. 자, 이번에 진실한 용도를 속이고 피해자로부터 부동산 매도 인감증명 및 등기의무자 본인 확인 서면을 교부받아서 이를 이용해서 부동산에 관해서 자기 명의로 소유권 등기를 마쳤네요. 자, 용도를 속였다는 얘기죠. 그래서 받은 게 요 인감증명하고 저 등기의무자 본인 확인 서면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 등기 인감증명서 확인 서면은 줬을지 몰라도, 자, 이 집을 넘겨버렸죠. 피해자가 준 것은 인감증명을 줬지 부동산을 너 가지라고 준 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사기죄는 처분행위가 있어야 되는데 인감증명에 대한 처분행위를 인정할 수 있죠. 그렇지만 부동산을 넘긴 건 아니라는 겁니다. 그 인감증명을 줬지 집을 가져가라고 준 적은 없기 때문에 처분행위가 없다. 그래서 부동산에 대한 처분행위가 없기 때문에 사기죄가 성립하지 않는다. 주의할 게 우리 서명사취 사건 있잖아요. 서명사취 사건에는 근저당권 설정 그 계약서에다가 사인을 해줘 버렸잖아요. 이렇게 서명을 딱 해줘 버렸는데 이 서명한 걸 가지고 이 내용도 모르고, 내용을 속였으니까 내용도 모르고 서명해 준 걸 가지고 이걸 처분행위를 인정할 수 있느냐, 근데 이건 인정을 했죠. 왜냐하면 어쨌든 내용을 몰랐어도 서명을 함으로 인해서 이 계약서의 효력을 발생을 해버려요. 그래서 이거는 인정을 해줬다는 것도 주의를 같이 비교를 해두세요. 자, 3번에 허위 채권에 의한 공정증서를 집행권으로 해서 채무자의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에서 압류 신청을 했습니다. 자, 압류 신청을 하면 소송사기죄 실행 착수가 됩니다. 압류란 건 경제 재판에 들어가는 거 똑같은 거니까. 자, 압류하고 구분할 게 가압류는 안 되죠. 가압류는 안 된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 또 기억할 게 우리 저기 유치권 이따가 나오지만 유치권은 경매 신청하면 됩니다. 유치권 경매 신청이라는 것은 내가 유치권이 있으니까 나도 돈을 주세요라고 신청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기죄가 될 수 있지만 유치권 신고 있죠. 신고는 돈을 주세요가 아니라요. 자, 이 집이 앞으로 경매가 되면 경매 받을 사람들 알고 있어라. 이게 유치권이 설정이 돼 있다는 걸 알고 있어라고 하는 걸 알려주는 거에 불과해요. 이거는요. 그래서 알려주는 거에 불과하기 때문에 이건 사기죄, 소송사기죄 실행 착수를 볼 수 없고, 경매 신청이 결국 나 돈 달라, 나도 돈 달라라고 하는 기 때문에 이게 된다는 거 아시고, 그 다음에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하는 거 있죠.
자, 요거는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죠. 되는 경우는 이 사람이 그 전에 소유권 등기를 갖고 있었던 사람, 안 되는 경우는 등기를 갖고 있지 않았던 사람. 예를 들어서 소유권이 A에서 B로 넘어가고 B에서 C로 넘어갔는데 C를 말소시켜버려요. 이렇게 소유권 이전 등기를 없애면 누구 것이 돼요? B 것이 됩니다. 그럼 만약에 B가 소유권 이전 등기를 신청했다면 이게 없어짐으로 해서 자기한테 와요. 그냥 이거는 소송사기가 될 수 있는데 D라는 사람이 이걸 말소로 신청하면 없어져도 B 것이 되지 자기 것이 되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이건. 그래서 이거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소유권 이전 등기를 말소했을 때 그 이전에 등기가 되었던 사람이 하게 되면 되고, 이전 등기가 된 적이 없었던 사람은 이거 신청해서 소송사기 안 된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 보존등기 신청하면, 보존등기를 말소하면 이건 되죠. 보존등기 말소하는 것은 소송사기 실행에 착수한다. 그래서 비교를 해두세요. 압류는 되고 가압류 안 되고요. 유치권 경매 신청은 되고 유치권 신고는 안 되고요. 소유권 이전 등기는 그 전에 등기가 돼 있었던 사람인지를 검토하셔야 되고, 보존등기 말소하는 거 되고 구분해 두세요. 자, 유치권에 경매를 신청했습니다. 이거는 유치권 경매 신청이니까 이거는 소송사기죄 되죠. 실행 착수 인정이 된다. 자, 그래서 우리 사례 같은 경우에 일단 가압류 자체가 있고 없고가 부동산에 영향을 많이 주죠. 그래서 이것도 이익이 되고 가압류를 해제하는 것도 처분행위가 된다. 그 다음에 인감증명이나 이런 확인 서면을 교부한 것은 인감증명이나 확인 서면을 준 거지만 부동산을 처분한 건 아니다. 그래서 부동산에 대한 사기죄가 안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역시 요 사기죄에서 소송사기에서 압류하고 가압류 구분하시고, 압류는 착수가 됩니다. 가압류는 안 된다는 거 기억하시고, 유치권 경매 신청한 것은 착수가 되지만 유치권 신고한 것만 하는 거는 안 된다라는 거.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